학고 비제이만 쿠폰 팔이로 웃게 하지 말고 핵과금도 비제이 시드 보정 좀 해줘라. 예, 이거 저 진짜 너무 드리고 싶은 말이에요.
이게 보통 우리가 리니지 게임을 할 때는 이런 게임사의 운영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할 때 거의 보통 시청자분들 반응이 반대하는 반응도 있었는데 이 나이트크로우는 다 그냥 방송한 사람들 편을 들어주더라고.
예, 맞죠.
어.
지금은 다 우리 쪽으로 진짜 유저분들도 마찬가지고 손을 좀 많이 들어주는 그런 분위기, 예, 많이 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음. 왜 요즘 게임이 다들 이게 프로모션으로 이제 돈 벌 수 있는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게임 하는 우리 어떻게 보면 바보긴 한데.
삼만 개를 제한을 해놓은 것도 사실상 첫 번째로는 이해가 또 많이 안 되지만은, 예, 저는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모두가 똑같이 될 수는 없어요. 똑같이 하기가 싫기 때문에 돈을 쓰고 똑같이 하기가 싫기 때문에 쟁서버에 가서 돈을 소비를 하는 겁니다.
어? 시드 제한이 삼만 개에서 오만 개로 조정됐네요. 여덟 시 십육 분 공지.
예, 의미 없어요.
아, 십육 번 공지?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내가 돈을 정당하게 써갖고 시드를 정당하게 받았는데 내 카자형이나 우경한테도 줘야 되는 시드인데 이십만 개가 사라지잖아. 오만 개요? 여러분들 저희가 시드 이거 안 받아도 그만이에요. 예?
잠깐만요, 문주씨. 근데 어쨌든 어제 이제 아니 어쨌든 일단 문주씨가 어제 강력하게 어필을 한 결과가 오늘 바로 나타났단 말이지.
아니 삭제를 왜 시키냐고요. 그럼 다음 달에 형한테 줘야 되는데 오만 개는 오만 개. 아니 저기 나이트크로우 관계자분들 이런 식으로 공산체제로 하지 마세요. 네? 그러면 다이아 충전도 오만 개로 갖다 제한을 하든가. 왜 니네는 제한을 안 하면서 왜 우리한테는 제한을 맡겨놓는 건데?
그러니까 북한이요.
어? 내가 이십만 개를 쏘고 싶으면 카지양이나 우기는 쏘는 거야. 왜 그걸 막는 거야 도대체? 내, 내 건데. 어? 그 니네 거냐? 아니 유저에 당연히 소비하는 사람의 그게 권한이잖아, 시대 자체가. 어? 그걸 왜 통제를 하는 거야 니네 마음대로. 왜 삭제를 하냐, 하냐고. 아 씨발 내 이십만 개면 여러분들 돈을 이십만 개 하려면 얼만데 그게 왜 그걸 삭제하는 거야. 이를 반대로 봐봐요. 초코파이 같은 경우 백만 개가 넘어요. 다 삭제돼.
이십만 개면 이억 이천만 원인데.
아니 왜 소비자의 정당한 그 권리를 박탈을 시켜가면서 예기치도 못하게 갑자기 며칠 돼갖고 삭제를 시키고 시드 오만 개로 돼 무슨 개 같은 경우냐고.
그리고 시드, 시드 받은 금액이 계속 깎이는 것도 말이 안 돼.
에? 코인이나 다름이 없어.
어.
육십 원까지 내려가 버리고. 내 말 틀렸습니까 여러분들? 에? 단가를 깎이는 것도 사실상 뭐 이해가 안 되지만은 이거 뭐 방송을 켜갖고 쿠폰이나 팔아라. 너네는 이상 광고 찍고 쿠폰 받아가지고. 야 이 씹새끼들아, 내가 쿠폰 팔게 생겼냐? 어? 이 개족 같은 새끼들도 열받게 하네. 야 이 씨발 새끼들아, 내가 쿠폰 팔라고 내가 지금 구억 쓴 줄 알아? 아니 나를 개 조수로 보는구만. 어?
근데 이거 위메이드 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원래
내가 세야냐 임마 쿠폰 팔게. 아! 아 형님 열받네.
<laughs> 아니
담배 안 피워, 담배 안 피워.
아 죄송한데 담배 하나
원래
아,
필게요. 야 씨발 내가 쿠폰을 파는 리니지의 린투엠의 이문주라고.
월
어?
진짜 채팅창 분위기 한번 쫙 봐봐. 징징거린다 이런 채팅이 하나도 없어.
아 내가 진짜 킹덤까지 잘려가면서요. 이렇게까지 내가 방송 족같이 하고 잘렸어요.
마늘 킹덤 잘렸네.
물론 다크에는 안 들어갔겠지만은 소문이 이문주가 방송을 족같이 한다 그거야. 너네한테 씨발 잘려가면서 내 열정과 모든 거를 다 토해냈는데 씹새끼들 네가 나 하는 게 고작 나한테 이거야? 어? 소정의 출연료?
소정이
내가 너네한테 소정으로 게임한 적 있냐? 어?
그렇지, 시원시원하겠지 너는.
응.
이거 소종을 깨란 것도 아닌데.
이 전쟁을 이기려고 모든 거를 다 걸었단 말이야. 아니 그리고 시드를 해갖고 어? 일 등을 하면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먼지 한 톨도 없어요. 아니 동상을 세워갖고 버프를 받게 하든가, 어?
맞지, 맞지.
전체 쿠폰을 주든가, 씨발 경쟁 구도를 좆도 존나게 만들어갖고,
어. 아, 일 등한테 뭔가 혜택을 주든가. 금전적인 게 꼭 아니더라도 뭔가 가오라도 잡을 수 있는 일 등 하면 뭔가라도 있, 있든가.
아 유저분들한테 뭔가 줄 수 있게끔
그치.
그치?
일 등의 위상에 뭔가, 예.
어, 일 등만 유저들한테 뭔가 해줄 수 있는 그런 걸 해주던가.
그럼 아, 내가 니한테 돈을 달라 그러냐. 유저분들한테 할 수 있는 일 등의 시대를 방송을 그만큼 열심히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일 등 자체가 여러분들 맞잖아요. 아무것도 없잖아.
그러면 그 책임감 때문에 더 열심히 하게 되지.
아니 여러분들 오만 개를 할 거면 십만 개라는 거 맞지. 씨발 니, 이 새끼들 돈 빨아가는 거 이십 개 갖고 사억씩 빨아가면서 나한테 씨발 새끼들 뭐 이백만 원 더 받으래. 야 너 개발하는 너 지금 붙여놔. 내가 오백만 원 줄 테니까. 이 새끼들 또 열받게 안 해고 십오 퍼센트 이십 틀까지 실패해놓고 씨발 새끼들 구억을 빨아놓고, 야 니네가 나한테 빨아간 게 두 달에 구억이야. 현금 구억이라고 임마. 그리고 시드 받은 것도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바로 돈이야. 사월달에 시작했는데 아직도 백 원 한 푼 못 받았어요. 지금 종소세 내는 것만 여러분들 십몇 억 내야 되는데, 아니 돈이 없어요. 씨발 외상으로 한테 게임하고 있다고. 어떻게 도대체가 돈을 구억을 썼는데 사월달부터 했고 지금 돈 백 원을 못 받냐. 사업자 여러분들 칠월달에 준대. 그것도 병신같이 여러분들 신청하는 기간을 몰라가지고 신청을 못했어. 나 같은 경우는 빨라봐야 팔월이야. 좆됐다고 지금. 진짜 나이트크로우 너네는 사랑을 모른다. 나는 너네를 진짜 사랑하고 진심으로 대했는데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이백만 원 한다고? 아니 씨발 쿠폰 팔이더라 좋겠네. 한 달에 벌써 이양 저냥 해갖고 몇천만 원 벌어버리고 설렁설렁 게임 해갖고 씨발 구독은 나발이고 오토 돌려놓고 케이스 탐시론 갔다가 이빨 좆도 안 되는 이빨 존나 까면서 편하게 딱 인생 씨발 가만히 뭐 마이크 하나 대충 잡고 뭐 오천만 원 삼천만 원 벌어버리니까, 아니 씨발 우리는 어? 팬 서비스로 보여주려고 존나 노력하잖아요. 돈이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는. 어? 시청자분들이 전율과 도파민, 재미, 전쟁 모든 거 스토리를 다 짜갖고 만단 말이야. 구도부터 시작해갖고. 이런 사람들은 개족밥 되는 거야 여러분들. 맞잖아. 온갖 노력을 다 하는데 돈 쓰는 거야 두 번째고. 자 그리고 지금 격전지 사냥터 팔 레벨에 대해서 경험치가 이엑스피가 지금 너무 안 나온다 그거예요. 형 어떻게 생각하세요?
경험치 수치가 너무 낮다?
지금 고블린이랑 그 다음에 보면은 이렇게 다음 시즌에 육십오 레벨 가면은 경험치가 차이가 아예 없는 거 아시죠?
응.
몸은 안 죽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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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거기서 사냥할 수 있는 사람이 돈을 최소 오억 이상 쓴 사람들만 사냥 되거든요.
응. 아, 그치.
근데 이거는 당연히 과금에 대한 이게 좀 돼야 되는 상황인데, 일단 지금 공식 방송에서 그 얘기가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예?
너무 세, 사장 거기 수준이.
세기는 센데, 그러니까 하이엔드 사냥터인데 그만큼 어떻게 값어치가 나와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요.
어. 안 나와. 어.
음.
템도 안 줘.
그렇, 그렇다는 말은 저기 나이트크로우 관계자분들 시간 충전석 삼십 분에 현금 만원씩 사가지고 족빠지게 갔다가 호구맨 키로 갔다가 칠 층 올라가고 사냥하는 그 말입니까 지금?
경험치도 별로야.
충전석도 씨발 나오지가 않아요. 우리 거래소 유료 사냥터야. 그래 유료 사냥터 좋다 그 말이야. 아 격전지 무료 사냥터는 씨발 왜 레벨이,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사냥할 수 있는 사람이 전 서버에 아마 열 캐릭 또 안 될 걸로 보여집니다. 이게 완전히 하이엔드인데, 예?
어, 마수 캐릭터 안 된다니까 저기.
경험치 자체가 차이가 너무한 거야. 이거는 죽을 때까지 여러분들 이십사 시간 동안 얼던에서 사냥하는 그거거든.
그렇지.
육 층에서 사냥하는 분도 많은데 거래소에 씨발 칠 층기 여섯 개밖에 안 나와요. 얼마나 잠근 거야. 어?
너무 안 풀어.
전체 서버에서 이건 너무 적은 거지. 여섯 장이면.
충전석 자체도 씨발 이게 마른 시간 충전인데 씨발 삼십 분 충전, 분충전이라고.
사, 사십사 개밖에 없어.
어?
사십사 개.
또 열받으려고 그러네.
개수도.
사십사 개밖에 없는데 저거를 루트비에서 충전사고 사는 사람이 세 캐릭밖에 없어 지금. 우리 세 명이야.
그래도 부족해.
나머지 아무도 안 사 저거.
어.
아니 좀 적당히 잠궈야 되는데, 어?
저걸 안 푸, 저렇게 안 푸는 게 이해가 안 가네.
얄팍, 얄팍한 꼼수로 갖다가 적당히 해야지. 그럼 니네가 씨발 엔씨랑 다를 바가 뭔데? 어? 제작만 한다는다 뿐이지 씨발 외적인 거는 존나 그건데 사실.
아니,
니네는 우리가 이렇게 조수로 하는 것 같아 유저를.
그렇지.
리니지를 씨발 얼마나 해왔는데, 어? 이런 악덕 씨발 게임이 어딨냐고.
이거 엔씨보다 더한 것 같은데?
이러니까 씨발 새끼들 다 접는 거야. 유저가 시청자가 좆도 안 나오는 거 맞잖아 여러분들.
엔씨보다 더한 거야 이거는 진짜 갖다가.
언리얼 엔진 파이브 걔 조심은 뭐하냐. 운영이 걔 좆같은데 유저 돈 빨 생각밖에 안 하는데, 어?
인정.
투합돌 요루사 이게 존나 센 몹이거든요. 저, 저한테는 좀 약할 수도 있는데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이 전서버 열 명도 안 돼요. 열 명 되겠다.
이제 사장 열 명도 안 돼. 뭐야?
경험치 봐봐요.
십이, 십삼만.
만 사천 차이죠.
맞아, 십삼만.
십일만 만 사천 차이가 나. 몹은 얘네가 몸빵이 더 세거든. 하이엔드만에 뭐? 돈 쓴 만큼의 경험치 어느 정도 기본 값어치는 해줘야 되는 건데 몬스터가 걔 족같아요 이거.
이십만 이상은 줘야지 여기도.
말이 안 돼요. 경험치가 아예 차이가 바, 방금 십이만 오천 줬네. 구천 차이가 나.
아니 그 어떤 곳에서도 value를 뽑으려고 아예 그냥.
그리고 여기 몹 레벨이 육십오 렙이잖아. 칠 층 사냥 몹 레, 레벨이 육, 육십 렙이야. 이게 더 높아.
음, 음, 여기가 더 세.
더 높, 아니 레벨도 높, 레벨도 높은데 경험치도 조금 줘.
훨씬 세.
말이 안 되지 이거는.
저기 오토도 안 들어간대. 피말리대. 결과적으로는
메리트가 없어 저 사냥터 자체가.
유저한테는 씨발 거 이거 한번 올라, 여러분들 칠 층 올라가갖고 한 시간 사냥하면 이동권까지 포함해갖고 여러분들 현금으로 칠만 원입니다. 이름이 시간 충전 장치인데 씨발 새끼들이 삼십 분 충전이래. 야, 그 악독한 씨발 엔씨도 삼십 분 충전은 없었어. 우리나라 씨발 대한민국 최초 충전석이야 이게. 풀리는 좆도 안 풀려 이게. 없어. 그래서 이게 상 존나 많이 하는데. 야, 유료 사냥터도 이렇게 하는 것도 존나 문제가 있는데 무료 사냥터도 이렇게 좆같아요. 구억 쓰고도 씨발 사냥터 존나 빡센데 경험치가 좆도 안 올라. 주는 거는 좆도 없고. 이게 맞냐고. 밸런스가 존나 아예 안 맞잖아. 뭐 어디서 사냥하라고. 우리 같은 경우는 우리가 메인이고 혈의 기둥이고 나아가서 좀 더 남들보다는 세야 되는 게 당연한 건데 더 나아갈 수 있는 구간이 없어요. 돈을 존나게 쓰지 않으면은. 그러니까 하루에 형 이십사 시간 사냥하는데 얼마예요? 칠 층 이동조 빼고 충전석값만 하나에 만, 하나에 만 원이면은 한 시간에 이만 원, 사십팔만 원인가요?
준석가만?
응.
하...
사십팔만 원.
사십팔만 원에 입장권까지 하면 씨발 새끼들이 얼마를 빨아간다는 거야. 이 이동소도 안 나와요.
근데 문제는, 문제는 하루 종일 사냥하려면 그걸로도 안 돼.
없어 이거 메모리.
더 들어가. 왜냐면 매물이 없어서 가격을 더 올릴 수밖에 없어.
맞아.
어, 너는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어?
육백은 기준이 아니야.
스킬이고 아이템이고 씨발 제작으로 안 나온다고 해서 해작 게임이 절대 아니야.
아니, 왜 이런 데서 value를 뽑는 거야? 차라리 스킬 뽑기를 내든가.
차 그게 나.
어, 존나 속 주고 이런 데서 value 뽑히면.
이거는 격전지에 있는 하이엔드 사냥터부터 해갖고 밑에 단계부터 어느 정도 경험치 추가가 돼야 되는 것도 맞는 거고, 얼돈에서만 주구장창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근데 우리는 방송인이니까 이걸 해야 되는 거고, 근데 일반 유저들이 그걸 못 따라오면 또 현타가 오고, 그러면서 또 유저들 빠져나가고.
칠 층 마일리지로 판다고요? 이 씹새끼를 딱 걸렸네 또.
두 장. 두 장.
야, 이 개족 같은 새끼들아. 어.
왜?
야, 오 층은 네 장이고 육 층은 네 장이고 씨발 칠 층은 야, 나중에 팔 층은 한 장이겠네.
<laughs> 아, 두 장이네. <laughs> 맞네.
아이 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거.
아, 맞아.
너네 이런 얄팍한 꼼수가 게임사 민심 이렇게 조진다니까. 야, 네 장, 네 장, 네 장이면 왜 이 씨발 칠 층은 또 두 장이십니까? 얘네가 이것까지도 얄팍하게 간다니까요. 유저를 얼마나 개 조수로 보는 거야.
아, 맞네.
아깝냐? 아까워?
야, 이걸 애껴버린다, 진짜 이제 보니까.
와, 진짜 족밥이다 마인드 자체가.
야, 나는 저거 해도 두 장 살 수 있으니까, 오, 좋다, 나는 생각하고 샀거든. <laughs> 다 틀리네.
네 장, 네 장, 두 장, 팔 층 한 장.
어.
참 진짜.
난 저 두 장,
야, 엔씨도 이렇게 안 해. 야, 진짜 역시 형 과금하는 유저는 걔 조수로 보는 거예요. 칠 층 안에서 사냥할 수 있는 캐릭터가 보통적으로 한 삼억 정도 이상은 써야 되는 캐릭터거든.
음. 야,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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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진짜 이거 잘 켰다, 방송을 이거를.
얼마나 걔 조수로 보면은
야, 이걸 몰랐네. 나는 투장도 고맙다 생각했거든. 오, 씨발, 게이드 가면서.
이런 거는 형평성의 문제인 거예요.
아.
야, 그러면은 오, 오, 오 층은 차라리 이게 육 층도 줄여드는 게 맞는 거지. 왜 같은 주문서인데 이거는 왜 줄여드는 거야? 서버당 주간 두 장을 팔아버리네.
그냥 저거 애껴서 뭐하냐, 두 장을.
야, 진짜 막 유저를 생각하는 마음 자체가 너무 조시다. 내장도 당연히 뭐 부족하겠지만 여러분들 이 두 장 문제가 아니에요.
아, 그렇나.
유저를 생각하는 그 마인드, 마음 자체가 여기서 나오는 거라고.
그냥 씨발 돈으로만 생각하네, 이 새끼들.
이런, 이런 식으로 안 해도 저희 어차피 나크에 돈 쓰고 할 거 다 합니다. 네? 그런 식으로 이거는 엔씨보다 더 악랄한 거예요 여러분들. 엔진만 얼리언 파이브고 이렇게 좋으면 뭐하냐고. 게임 안에서 유저를 대하는 마음 자체가 이렇게 조신데. 네? 제 말이 틀린 말이 하나도 없잖아요 여러분들. 자, 일단 전직부터 좀 하겠습니다. 아, 골드가 좀 많이 들어가네요.
잠깐만.
<laughs> 그런 거 보면은 나이트크로우는 이게 그 원래 전직이라는 거는 보통적으로 무료적으로 레벨만 달성하면 해주는 게 보통 맞거든요. 특히 엔씨 같은 경우도 많이 그랬었는데 뭐가
음, 음,
여기서 구하네.
대단한 것처럼은 value를 하나, 둘, 셋, 네 개를 뽑아 사 value를 뽑아버리네.
그치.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자, 우리 고객님들 전직하시려면 돈 많이 쓰셔야 됩니다. 전직의 증표 천이백오십 개에다가 상급 증표, 예, 이거다가 오 분이랑 삼 분 사천만 골드까지. 한 개요? 안 돼요. 두 개? 안 돼. 세 개? 안 돼. 네 개까지 하셔야 됩니다, 고객님. 예, 레벨업은 다 따로고요. 예, 엔씨도 이렇게 하진 않았어요, 여러분들. 전직하는 거 다 무료입니다. 레벨업만 달성하면 무료, 어, 전직 공짜로 됩니다. 예, 전직 좀 해주시죠. 저 안 해봐가지고.
많이 세졌나요, 전직하고 나서?
음, 존나 세졌어.
뭐야? 끝이야 이게?
위, 위용을 습득하였습니다.
저 기술 자동 배워지는 건가 저거는? 아, 원래 열다섯 개 줘.
야, 기술 포인트가 엄청 올라갔네. 잠깐만, 위용이 어딨어? 음.
갑니다.
즉시 회복합니다.
아, 피 누르면 피가 천오백이 차갑구만.
좋네.
아.
싸울 때 저거, 저거 하면 좋겠다. 재사용 대기시간.
내, 내 거 날개 하얀색인데 좀 간지나는데 이거? 오. 형 하얀색이에요?
오, 그러네. 이쁘네. 망토도 하얀색이네. 좀 이쁘다 이거?
음.
음.
어, 좀 단단해 보이긴 하네.
오, 좀 멋있네 이거는.
확실히 화이트 톤이 좀 밝아갖고 좀 괜찮긴 하네요. 예.
음. 오.
오, 피 만, 만 찼네. 만, 아, 아, 삼천 정도 찼네.
어, 어.
삼천.
삼천 차면서 피가 증가하네요, 갑자기.
어. 약간 옛날 그 리니지 할 적에 그 외침 같은 거네.
음, 재사용 대기시간 일 분 정도 해.
어.
근데 이거는 나 개인적으로는 형 거의 희귀 스킬급인데 사실 삼천 괜찮은 게 좀.
그렇긴 하네. 오십오 전직에서 받는 스킬이라고 보기에는 좀 약하긴 하다.
이거, 이거 하면 오 퍼센트 더 차은 것 같은데 추가 회복.
오 퍼센트 해봤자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재사용 대기시간이 백사십사 초인데.
야, 근데 쿨, 쿨타임, 쿨타임이 너무 긴다. 지금 삼십육 초를 줄였는데도 지금 이렇게 가고 있어요.
야, 별로다 양동검.
좀 많이 별로네요. 거의 솔직히 있으나마나 의미 없는 약간.
음, 진짜 별로 의미 없다.
근데 이거 뒤에 건 오딘 너무 따라했다.
음.
음,
어, 너무 똑같다. 예. 자, 쿨하게 갈게요. 예.
전설 뜨면 내가 바로 그냥 고추 깎게 그냥.
어.